렘넌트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다 이루신 그 비밀, 그 십자가의 비밀, 그리스도의 비밀을 가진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그리스도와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잘 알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비밀을 통해서 첫 번째는 세 가지 근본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그래서 에베소 이 장 일 절에 보니까 죄와 허물로 죽은 우리를 살리셨도다. 누가? 그가 그랬거든요. 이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과거 문제, 원죄 문제를, 자범죄 문제를 전부 해결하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에베소 이 장 이 절부터 오 절까지 보면은 어, 너희가 전에는 그 가운데서 행하였다 그러면서 어, 지금 활동하고 있는 공중권세 잡은 자, 어, 그 정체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불신자 가운데 어, 활동하고 있고 또 믿는 신자를 무너뜨리려고 자꾸 공격하는 그 세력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그 사단의 권세를 꺾으셨어요. 그래서 현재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믿으면 사단의 권세 아래서 자유롭게 됩니다. 그리고 사단의 권세를 꺾는 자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현재 문제 해결이고요. 에베소 이 장 육 절에서 칠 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를 하늘에 앉히우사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미래 문제에 대한 완전 해결입니다. 우리의 미래 일어날 일과 또 미래 주님 앞에 갔을 때 우리에게 이 한 번은 걸쳐야 될 이 심판에 대해서, 그리고 우리의 영원한 미래에 대해서 확증을 주셨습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이 구원에 대해서 감사하면서 누리면은 내 삶에 자꾸 증거가 옵니다. 아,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나를 하나님 자녀로 세우셨고, 그리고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어, 엄청난 그런 배경을 가지고 나와 함께 하시는 것들을 이렇게 누리게 됩니다. 그래서 두 번째, 어, 십자가의 비밀 속에 에, 어둠의 세력, 그 흑암 세력이죠. 이 혼돈의 세력, 이 사단의 세력을 꺾으시고 망대의 축복을 회복케 하셨어요.
에, 망대는 성의 가장 높은 자리잖아요. 성 밖도 쳐다보고 성 안에도 쳐다보는 게 망대입니다. 그래서 이 망대에다 파수꾼을 세워라. 그래서 여호와로 쉬지 못하게. 그래서 교회 안에도 이 망대 세우고 거기에 파수꾼이, 가정에도 현장에도 망대를 세우고 파수꾼. 그래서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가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무슨 일을 하셨는가, 지금 하고 계시는가를 정확하게 알고 그것을 누리는 기도가 일어날 때 하나님이 쉬지 않고 계속 역사하시겠다. 그 약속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제일 먼저 빛의 형상, 잃어버린 빛의 형상을 회복을 시킨 거예요. 그죠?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겁니다. 뿐만 아니라 이 생명의 빛을 우리에게 주사, 이 회복해 하사 풍성한 생명 누리도록, 풍성한 빛 가운데, 이 생명의 빛 가운데 거하도록 오신 분이 바로 어, 주님입니다. 그리스도. 그래서 이 생명의 빛을 누리면 누릴수록 계속 열매 맺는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이 생명이 파급력이 있잖아요. 생명력 그러잖아요. 이게 어, 현장을 살리는 놀라운 그런 능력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빛의 나라에 대해서 주님 말씀하세요. 그의 나라 의를 구해라. 우리가 구할 것은 그거지. 그죠? 세상 사람들처럼 먹는 거, 마시는 거, 입는 거, 그건 당연히 그 속에 따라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둠의 나라에는 어둠의 재물이 흘러갑니다. 그죠? 어둠의 것들이 흘러가요. 근데 빛의 나라는 빛의 재물이 흘러가는 거예요. 그죠? 선교 경제가. 그래서 빛의 이 축복이 따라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의 나라 의를 구해라. 그러면 거기에 맞는 경제와 축복이 따라오는 거예요. 그걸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그의 나라 의를 구해라. 그렇게 하시고, 에, 그뿐만 아니라 주님이 보좌의 축복에 대해서 어, 말씀을 하셨어요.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하겠다. 그것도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고. 또 실제로 주님이 보좌에 앉으신 주님이 에, 이 주의 손으로 역사하사 하나님 말씀을 확실히 증거하시니라. 그게 바로 망대의 어, 어, 이 비밀입니다. 그래서 망대의 이 파수꾼이 이 비밀을 알고, 우리 칠망대 그러잖아요. 이 비밀을 알고 기도하면은 하나님이 쉬지 않고 역사하겠다는 거예요. 이 기도의 사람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고.
이 비밀을 아는 사람이, 이걸 회복한 이 축복의 비밀을 아는 사람이 알고 누릴 때 놀라운 일들이, 그래서 주님이 그걸 표현하면 절로 과실을 맺게 된다. 막 맺어지는 거예요, 그냥. 그죠? 예. 그래서 망대의 파수꾼으로 회복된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그러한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때 저주를 막는, 해결하는, 이 저주의 흐름을 막는, 재앙의 흐름, 고통의 흐름을 막는 자로 하나님이 우리를 쓰실 것이고, 또 그 일에 세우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바울을 세우신 것 같이 오늘 이 시대에는 저와 여러분을 이 일에 세우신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거기에 대한 몇 가지 약속이 있는데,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사 절에 보면 하나님 아브라함에게 그 얘기를 하셨거든요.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인하여 복을 받게 될 것이다. 그죠? 그래서 복의 근원으로 세우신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제 아브라함이 저주, 재앙, 고통의 가문이었는데 빠져나와서 언약을 잡았을 때 시대를 살리는 그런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일 절에서 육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이 내가 너희를 나의 제사장 나라로 세우겠다. 내가 세상을 살려고 하는 그 일에 너희를 제사장 나라로 쓰겠다. 뭐 하면? 내 말에 순종하면. 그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사야 육십 장에는 어, 빛의 증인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어떤 빛이냐? 여호와의 영광의 빛이 임한 거예요. 이 빛의 증인이 된 거죠. 그죠? 어. 그때 나라들은 내 빛으로, 왕들은 내 비치는 광명으로 나아오리라. 그래서 섬들이 돌아올 것이고 많은 사람들이 재물을 가지고 여호와께 드리려고 나아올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세계 경제가 참 우상 섬기고 귀신 섬기는 쪽으로, 타락하는 쪽으로 경제가 흘러가잖아요. 근데 이 빛의 증인들이 일어나면은 하나님은 빛의 경제, 세계를 살리는 경제를 그들에게 주겠다 그 말이거든요. 그래서 절대 이제는 이방 우상이 그걸 마시지 못하도록 하겠다. 그래서 어, 언약 잡은 세대들이 계속 일어나야 돼요. 우리 렘넌트들이 정말 일어나야 되고, 또 렘넌트에게 이 언약을, 이 그리스도와 십자가의 비밀을 정확하게 알도록 도와줘야 됩니다. 우리가 다른 거 많이 보다도 바울이 어, 체험하고 확인하고 그 다음에 결론을 내린 게 뭐냐, 그리스도와 그 십자가의 비밀이라는 것.
예, 그 속에서 모든 것이 다 나오는 거예요. 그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주신 것들을 다 모를 수 있잖아요. 그러나 그 은혜의 모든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가 어디냐? 그리스도와 그 십자가의 비밀입니다. 그래서 이걸 알면 알수록, 누리면 누릴수록 하나님이 하시는 역사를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님이 사십 일 동안 하나님 나라의 일에 대해서 얘기하신 겁니다. 그러면서 내용이 뭐냐? 선지자와 율법과 시편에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한 것을 다시 점검을 해줘요. 제자들이 그거 들으면서 막 가슴이 뜨거워진 거예요. 그러면서 일어날 하나님 나라 일을 얘기하신 거예요. 그 누가복음 마지막 장 사도행전 일 장하고 연결되는데 보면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제자들에게 시편에 대해서, 그죠? 그 이 선지자의 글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일을 얘기합니다. 십자가에 대한 얘기를 하시요. 이, 이 회개의 세례가, 이 구속의 이 비밀이 땅 끝까지 증거되는 그 일에 너희가 증인이 되라 그래가지고 이 그리스도와 그 십자가의 비밀을 알면 알수록, 깊이 알수록 좋은 거죠. 그 일을 사십 일 동안 얘기하셨다 그랬습니다. 그 일이 땅, 예루살렘부터 시작해서 땅까지 증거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쓰시려고 하는 그 방향, 이것을 알고 그 일에 순종하면, 아, 하나님이 나를 이 시대에 남은 자로 부르셨구나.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이 시대에 전도의 여정을 가도록 순례자로 세우셨구나. 그걸 통해서 내 발이 닿는 곳마다, 내 손이 닿는 곳마다 정복자 되도록, 그죠? 바울처럼 가는 곳마다 현장을 정복하는 자다. 그래서 나의 현장, 나의 이삼칠이 중요한 겁니다. 거기서부터 정복자의 축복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거기에 예비된 영혼, 예비된 그 다음에 제자, 예비된 시스템을 거기서 확인하는 거예요. 그걸 가지고 또 다른 현장, 또 다른 이삼칠, 오천 종족 살리는 계속 문을 하나님이, 그걸 갖다 이정표라고 합니다. 문을 열어 가시게 해서 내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는 했는데 하나님 또 다른 문을 계속 열어나가시는 거예요. 안 가면 핍박을 통해서 자꾸 하나님 보내시는 거예요. 왜? 그게 영원한 축복이니까. 그죠? 천국에 가서 뭘 자랑하겠어요? 하나님의 역사 본 거지. 그죠?
어, 결론입니다. 에, 어느 곳에 있든지 그곳에서 복음을 누려라. 에, 어떻게 누려라? 매일 매시 매사, 매사에 누려라. 에, 그리고 에, 문제, 사건, 위기가 오거든 아, 거기서 뭐 하면 성령 인도 받으면 되죠. 그죠? 예. 그 다음에 성령의 역사를 따라가면 되잖아요. 예. 그 다음에 성령의 열매가 맺어지는 쪽으로 가면 되잖아요. 그죠? 예. 제자 찾아서 시스템 세워지는 쪽으로 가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방향은 세계 복음화입니다. 이삼칠 오천 종족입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 렘넌트가 중요한 거죠. 예. 왜 우리는 하나님의 완성된 시간표를 못 볼 수도 있는데, 그죠? 예. 그럼 다음 저기 주자를 넘겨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예. 이 렘넌트가 중요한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방향을 맞추고 갈 때 이 일정표, 그죠? 아, 하나님이 나의 현장에 대한 일정표를 미리 딱 세우고, 그 다음에 그 시간표가 오잖아요, 그죠? 일정에 맞춰서 그날 그 시 해야 될 일들이 나오잖아요. 시간표가 나옵니다. 그죠? 그 일을 하다 보면은 하나님이 또 다른 일을 맡겨요. 그죠? 그걸 갖다가 이정표 그럽니다. 그래서 아, 정말 내 생애에 증인될 수밖에 없는 기념비적인 그런 응답들을 보게 된다. 그게 전도자의 메시지의 중요한 그런 방향입니다. 그렇습니다. 그걸 내 현장에서부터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어, 주님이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그런 이 비밀을 깊이 마음에 묵상하는 가운데 어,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하시는 일을 보는 그런 전도자의 여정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일 분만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